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공무원을 준비하는 수험생분께서 저에게 메일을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동영상 답변 한번 남겨볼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고민 끝에 공시를 준비하게 된 초시생입니다. 진짜 아무 정보도 없이 홀로 뛰어들어 공시 생활에 무지한 상태입니다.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저는 2021년을 목표로 공부를 하려고 하고 최대 2022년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2022년에는 과목 개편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2021년 안에는 합격을 해야 합니다. 저는 이과생이어서 한국사, 행정법, 행정학은 정말 아는 게 하나도 없고 국어 문제는 5년 전에 수험생활 끝으로 본 적도 없습니다. 많은 수험생들이 다들 비슷한 상황에서 시작을 하세요. 그나마 영어만 조금 해왔다라고요. 거의 모든 과목에 있어서 노베이스입니다. 서론이 길었습니다. 다름이 아니고 메일을 드린 이유는 인강 대부분이 7, 8월에 기준으로 수업이 시작되는데 저는 이제서야 시작을 하게 되어 생긴 문제입니다. 참고로 2월 말까지는 제가 하는 게 있어서 3월부터 공무원 공부에 올인할 수 있군요. 이제 공부를 시작해서 기본 인강을 보려고 하는데 지금 나온 인강은 2020년 기준이잖아요. 전 목표가 이제 2021년인데 2020년 강의들 기준으로 공부를 진행하는 게 맞는 건가요? 예. 우선은 각 과목마다 추록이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렇다고 또 2020년까지 2021년을 맞춰가지고 개정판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은 전혀 의미가 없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일찍 시작하는 게 더 유리합니다. 괜찮습니다. 자, 만약에 2020년 강의로 공부를 진행한다면 2021년 7월이 되면 개정된 문제집과 함께 새로운 강의들이 나올 텐데 기본 부분은 스킵하고 나중에 문제풀이 강의가 새로 나왔을 때 2020년 거를 들어야 하는 건가요? 네. 그냥 그때 돼서 만약에 실력이 어느 정도 나오시면은 굳이 안 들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그때 부족하다 하면은 그때 교재를 바꾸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추록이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정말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3월이 되어서나 공무원에 올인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전에는 하루 6시간에서 7시간 정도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하루에 6시간에서 7시간 정도 그 전에 공부하는 것도 적지 않은 양일 것 같아요.
지금은 아무리 고민을 해봐도 잘 모르니까 답이 안 나와요. 그래서 이거는 직접 공부를 하시면서 단계별로 공부하시면은 이제 좀 파악이 되실 거예요. 너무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19년 기본서 중고를 구입해서 기본 인강을 듣다가 7월에 새로 나오는 2021년 기준 책들로 다시 기본 강의를 돌려보며 커리큘럼을 따라가볼까 생각해 또 해봤는데, 그럴 필요는 없고요. 일단 빨리빨리 나가세요. 왜냐면 시험이 끝나잖아요. 그러면 강사분들이 바로바로 개정판에 나오는 게 아니에요. 늦어져요. 그래서 이전 교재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점을 이용해야 돼요. 빨리빨리 보셔가지고 다시 준비하시는 수험생분들보다 앞서 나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20년도 책을 다 사고 또 새 책을 사면 너무 부담이 돼서요. 살 필요 없습니다. 자, 8, 90개년 되는 기본 인강을 다시 돌리는 게 말이 되는 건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공부 방법 보여드릴 건데 거기서도 이제 제가 알려드렸지만 기본서는 한 번만 볼 거예요. 어차피 뒤에 기출과 모의고사가 그리고 마무리 강의가 워낙 잘 나왔기 때문에 뒤에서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도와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예, 제가 일단은 메일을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보시면은 유튜브 한번 들어볼게요. 상큼유자tv 들어가시면요. 먼저 제가 첫 번째는 전과목 공부 방법 메일을 세세하게 적은 내용을 보여드릴 테니까 꼭 참고해 보시고요. 두 번째는 요 444 학습법 꼭 참고를 해보세요. 그리고 세 번째는 공무원 경찰 소방영어 독학커리 요거 참고해 보시고요. 그리고 공무원 경찰 영어 독학커리와 관련해서 제가 추천하는 교재들 활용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공부 방법 여기 보시면은 슉 제가 세세하게 하나하나 다 전과목 공부 방법과 계획 다 알려드릴 거예요. 요거 참고해 보시고요. 3월달 하기 전까지 일단 시간이 있는 내에서 저는 최소한 3월이면요 지금부터 준비를 해가지고요 기본서 끝내고 기출까지 들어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과목 공부 방법 참고해 보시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응원할게요. 충분히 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지금은 고민해도 답이 안 나오고 제가 하라는 대로 한번 해보시고 각 단계별로 과정 끝내시면은 그러면 실력이 느는 걸 확실하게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저도 응원할게요.